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자, 유튜브, 트위치, 을라드랑 자, 또 다른 게임 관련 소식이 도착을 해서 이렇게 각을 하나 잡아봅니다. 요것도 사실 첫 공개는 더 게임 어워즈에서 공개가 된 새로운 게임이긴 한데 이건 진짜 의외의 게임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자, 어떤 거길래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 한번 짤을 한번 먼저 보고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요러합니다. 뭔가 좀 익숙한 느낌도 있는데 좀 이질적인 느낌도 있어요. 뭔가 하면은 베요네타 오리진 세레자와 길을 잃은 악마라고 하는 베요네타 시리즈의 첫 스핀오프 작품이에요. 요게 내년 3월 17일에 닌텐도 스위치로 한글판이 발매가 된다고 합니다. 12월 9일 기준부터는 예약 판매가 시작이 된다고 하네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원래 베요네타 시리즈가 이제 워낙에 스타일리시한 액션으로 유명한 게임이었지만 요 베요네타 3에서 나도 몰랐는데 요 정보 표기를 보니까는 닌텐도랑 published by 이제 닌텐도라고 되어 있고 세가 저작권 표기가 있어가지고 이거 세가가 만들진 않았을 거고 그럼 플래티넘 게임즈 표시도 있어야 될 텐데 없대? 그래가지고 이게 닌텐도에서 그러면은 베요네타 IP를 취득을 해서 만든 스핀오프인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다른 사람들 내용을 들어보니까는 제가 베요3를 메인 스토리만 직진으로 이제 달렸었어가지고 잘 몰랐었었는데 약간 히든 뭐라고 해야 되지? 히든 챕터랑 약간 이제 서브 게임 같은 느낌으로 짧게 수록이 됐던 형태로 이제 저런 형태의 미니게임이 들어있었다고 하는데 쓸데없이 미니게임이 고퀄이라서 버리기 아깝다는 얘기가 있었는지 이거를 이제 분량을 메인화를 했나봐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뭐 스토리를 참고를 하시면 되겠지만은 워낙에 강력한 이제 마녀가 된 베요네타가 마녀의 힘을 갖기 직전에 이제 어리고 약한 소녀였던 이제 세레자였던 그 시절까지의 거슬러 올라가는 이야기가 됩니다. 뭐 그렇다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 어린 마녀가 금단의 숲에서 이제 흉포한 악마를 만나는데 감옥에 갇힌 엄마를 구하기 위해서 스승의 말을 어기고서 홀로 금단의 숲인 아발론이라는 곳으로 들어가게 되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스핀오프작에서 체셔의 모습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체셔의 떡밥은 아무래도 이 스핀오프에서부터 풀리는 모양새인 것 같아 보여요. 수수께끼 풀기와 전투를 진행을 할 수 있는 액션 게임이라고 하는데 약간 퍼즐 액션 같은 느낌이 이제 강한 느낌인가 봐요. 약간 동화책의 화풍으로 그려지는 요 게임 트레일러를 먼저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한글판 트레일러도 빠르게 공개가 됐기 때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요네타 오리진. 야, 개인적으로 3를 워낙에 재밌게 했기 때문에 다만 이 처음 모습이 나오고 나가지고는 오 베요네타 4인가라고 했는데 모습 바뀐 거 보고는 갑자기 갑분싸 하긴 했대. 더 게임 어워즈 현장에서.
뭐 스핀오프라고 나올 만한 생각을 전혀 못했었을 거니까 그래서 그럴지도 모르겠죠.
Right, Cheshire? I managed to summon a demon.
퍼즐 액션의 느낌이긴 한가 보네. 나도 근데 이거 베요네타 관련 신작이 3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나올 거라는 생각을 못했지. 다만 이게 알고 봤더니 이제 미니게임이 그 베요네타 3에 짤막하게 수록은 되어 있었다고 하더라고. 히든 챕터로. 그걸 몰랐었지.
The white wolf will guide you.
베요네타 스토리 그 시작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최강의 강한 마녀가 되긴 하죠.
I will give you the power to save your
세레자의 경우도 이 오리진을 보면 엄마한테 힘을 아무래도 물려받은 모양인가 보네. 베요네타 오리진
Cereza and the Lost
세레자와 길을 잃은 악마, 내년 3월 17일에 발매가 될 예정이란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플래티넘 게임즈 개발 맞네. 베요네타 3에 이미 수록이 됐던 거면은 플래티넘 게임즈 개발이라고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어. 뭐 그리고 또 예약 판매를 시작을 했다고 했었죠. 제가 아까 한글판 확정입니다. 나는 약간 반신반의했던 게 과연 플래티넘 게임즈 개발이 맞는 걸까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미니게임으로 수록이 되어 있었단 말에 갑자기 신빙성을 얻었는데 트레일러를 보니까 확실히 플래티넘 게임즈가 개발을 해뒀던 소스는 맞는 모양인가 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베요네타 첫 스핀오프작이 한글판으로 나온다는 소식은 이렇게 여기까지 전달해드렸습니다.